안녕하세요. 미술 시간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우리나라 여러 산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은 그 모습을 보며 어떻게 느꼈나요? 선생님은 그 변화가 참 신기하기도 하고 또 아름답게 보이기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자연을 보고 아름다움을 느낀 적이 있나요? 선생님과 함께 또 다른 자연의 모습을 보며 이야기를 해봅시다. 어디인가요? 맞아요. 아주 넓은 바다에 해가 떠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나요? 그러면 왜 아름답다고 생각이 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. 선생님은 무엇보다도 바다의 파란 색깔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우리가 크레파스로 또는 물감으로 표현하기는 아주 힘든 자연의 예쁜 색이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고 이 색 때문에 선생님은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래 쪽을 보니 파도가 치고 지나간 자리에 특별한 모양으로 선이 남겨져 있어요. 이 선의 모양, 그리고 파도가 이루는 이 선의 모양들도 굉장히 아름답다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 해가 떠오를 때 이 모양과 또 아주 밝은 이 색깔 때문에 또 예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다음 사진을 보며 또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. 봄에 많이 볼 수 있는 벚꽃 사진입니다. 아름다움이 느껴지나요? 나뭇가지의 모양과 꽃이 활짝 핀 모습, 그리고 아주 연한 분홍빛의 꽃잎 색깔, 또 나뭇가지 끝에 달린 아직 피지 않은 꽃봉오리의 모양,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자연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.
그래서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살펴본 산의 모습, 그리고 선생님이 보여준 바다, 또 꽃의 모습처럼 자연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부할 순서를 살펴봅시다. 첫 번째 활동은 자연에서 선, 형, 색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활동입니다. 두 번째 활동은 여러 가지 색에 대한 공부를 해볼 텐데요. 이 여러 가지 색에 대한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하여 활동 3, 따뜻따뜻, 시원시원, 손 그리기, 표현 활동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교과서 12쪽, 13쪽을 준비하고 다음 영상으로 가서 첫 번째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